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서른 살이 되는 여자입니다. 저희 집에 정말 역대 최고로 기가 막혔던 일이 생겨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어요. 여자의 직감이자 촉은 무시하지 못한다고 하더니 제가 저희 가족 중 한 사람의 인생을 구했거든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위로 오빠가 두 명 있습니다. 큰 오빠는 열 살이 차이가 나고 작은 오빠는 세 살 차이가 나요. 그래서 그런지 큰 오빠는 제게 오빠이면서 아빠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큰 오빠도 저를 딸처럼 대해줘서 한 번도 싸운 적이 없어요. 제게 늘 다정한 오빠였죠. 반면 작은 오빠랑은 자라면서도 진짜 많이 싸우고 그랬습니다. 그래도 오빠가 제게 많이 져줬어요. 저희 집안이 딸이 귀한 집이라서 아무리 많이 싸워도 저희 가족 모두가 절 조금 오구오구 해주곤 했거든요. 저희 아버지 쪽 어머니 쪽 가릴 것 없이 딸이 귀한 데다가 제가 막내딸이어서 저는 자라면서 저희 집의 사랑을 독차지하면서 자랄 수 있었어요. 오빠들도 그런 저를 시기와 질투를 하지 않고 함께 사랑해 주었죠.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은 오빠가 서로 달랐지만요. 어쨌든 저희 삼남매는 그렇게 우애 좋게 커왔고 오빠들은 어느새 하나둘씩 결혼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저는 굉장히 촉이 좋은 편에 속해요. 특히 쎄한 기운을 귀신같이 잘 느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직장 생활을 할 때도 어떤 남직원이 제게 정말 친절을 베풀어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쎄해서 정이 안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거리 두고 지냈더니 나중에 그 남직원이 알고 보면 소문이 더러운 경우라던가 여자라면 환장한다던가 그런 적인 경우가 있었거든요. 이게 비단 남자에 국한된 이야기가 아니라 여자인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제게 막 사근사근 웃으면서 잘해주는 직장 언니도 이상하게 정이 안 가는 사람이 더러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꼭 나중에 알고 보면 이간질을 주도하는 사람들, 유언비어를 퍼뜨리는 사람들, 뭐 대다수가 그랬죠. 이게 저도 왜 그런지 알 수가 없었는데 남녀를 안 가리고 쎄하다는 인상을 받은 사람들은 정말 뒤가 구린 경우가 엄청 많더라고요.
제 친구들 사이에서도 이런 제가 좀 유명합니다. 제 친구 중 하나는 남자친구를 제게 소개시켜줬는데 너무 쎄해서 별로라고 했던 적이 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양다리였던 경우도 있어서 제가 친구들 사이에서도 촉이 좋기로 정말 정말 유명해요. 하지만 그래도 그건 제 개인적인 견해이기도 하고 추상적이기 때문에 저도 제 촉을 맹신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친한 사람이 아닌 이상 입 밖으로 말을 하지 않기도 하고요. 아무튼 이 얘기를 왜 하게 되었냐면 저희 새언니 중 한 명이 정말 쎄했거든요. 저희 오빠 둘 다 결혼을 해서 새언니가 제겐 두 명이 있습니다. 큰 새언니는 제가 고등학생인 시절에 저희 오빠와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어렸었던 제 눈에도 큰 새언니는 뭔가 사람이 맑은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 천성이 착한 사람 같았어요. 큰오빠보다 네 살 어려서 저보다 여섯 살이 많았는데 제게 아가씨 아가씨 하며 환하게 웃어주고 절 정말 여동생처럼 대해주셨거든요. 그래서 뭔가 제가 따르고 싶어하는 그런 느낌이 계속 들었었죠. 아니나 다를까 큰 새언니는 결혼을 한 이후에도 정말 좋은 아내이자 며느리이자 제 새언니가 되어주었어요. 저희 집은 객관적으로나 주관적으로나 시집살이가 없는 편에 속하거든요. 제사도 지내지 않으시고 저희 부모님이 며느리랑 함께 해야지 이런 마음이 없고 그냥 너네 둘이 알아서 살거라 하는 쪽이세요. 며느리 안부 전화를 받을 바엔 저희 부모님끼리 오붓하게 데이트를 즐기는 타입이죠. 그래서 큰 새언니는 오히려 저를 많이 챙겨주었습니다. 저희 집은 그런 것들을 바라지 않았는데도 제가 너무 귀엽고 동생이 생긴 기분이라면서 살뜰하게 챙겨주었죠. 어느 정도였냐면 제 수능 도시락을 새언니가 싸준 정도입니다. 그래서 저도 새언니를 엄청 잘 따랐어요. 그런데 문제는 작은 새언니였습니다. 작은 새언니는 제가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 준비를 하고 있었을 때 저희 둘째 오빠와 결혼을 했어요. 사실 결혼을 말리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뭔가 쎄했거든요.
그런데 사근사근 잘 웃고 제게 잘 해주니까 뭐가 이상한 건지 콕 집어서 말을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입을 닫았었죠. 그런데 제 촉은 정말 맞아떨어졌습니다. 작은 새언니는 큰 새언니의 반의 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일단 자신보다 나이가 훨씬 많은 큰 새언니의 행동에도 웃으면서 비꼬는 그런 행동을 하더라고요. 정말 당사자만 알 수 있을 정도로 말이죠. 저희 큰 새언니는 천성이 착하고 싸움과 불화를 싫어해서 호호 웃으면서 넘겼지만 저는 옆에서 속이 터져 죽는 줄 알았습니다. 제가 큰 새언니 붙잡고 저러는데 왜 화를 안 내냐고 방방 뛰면 큰 새언니는 오히려 제가 자기 대신 이렇게 화를 내주니까 자긴 화도 안 난다며 저를 어르고 달래곤 했어요. 둘째 새언니는 그뿐만이 아니라 저를 걸고 넘어지기도 했죠. 제가 큰 새언니랑 작은 새언니를 차별한다며 울고불고 난리를 치는데 그 시절 생각을 조금만 해도 머리가 지끈거리는 것 같네요. 근데 저도 정말 친하게 지내기 위해 엄청 노력을 했는데도 정이 가질 않아서 저도 저 나름대로 참 난감합니다. 결국 저는 그 난리통 덕에 난처해져서 작은 새언니와 사이가 나빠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작은 오빠가 그런 태도를 보인 절 정말 혼을 많이 낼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 맞을 수 있다며 오히려 이해해 주더라고요. 작은 오빠는 이미 작은 새언니의 천성을 아는 듯한 느낌이었죠. 아무튼 눈치껏 제가 둘째 새언니를 요리조리 피해가며 시간이 흘렀어요. 그 사이 큰 새언니와 둘째 새언니 모두 아이를 낳았죠. 큰 새언니는 결혼한 지 시간이 꽤 흘렀는데도 불구하고 아이가 들어서지 않았었거든요. 언니랑 오빠의 몸에 아무런 문제도 없었는데 말이에요. 큰 새언니는 정말 선물처럼 조카가 결혼한 지 칠 년 만에 찾아왔고 집안의 경사였죠. 그런데 그해 둘째 새언니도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집은 겹경사라며 정말 축하해 주었어요. 그렇게 제 조카가 태어났습니다. 큰 새언니는 귀여운 딸을 낳았고 작은 새언니는 아들을 낳았죠. 그때부터 작은 새언니의 입방정은 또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기가 장손을 낳은 거와 마찬가지이니 저희 부모님 유산을 자기 아들이 받아야 된다는 등 진짜 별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말이라고 지껄이는데 주둥이를 정말 꼬매버리고 싶더라고요. 저는 그런 소리를 저희 집에서 할 때마다 왜 우리 부모님 아직 정정하신데 돌아가신 사람 만드냐고 따박따박 대들었어요. 저런 이상한 소리도 하루 이틀 해야 넘어가죠. 그것도 모자라 큰 새언니도 못 잡아먹어 안달이기까지 하니 제가 작은 새언니 뭐가 이쁘다고 따르겠나요? 그래서 유일하게 시누이 짓을 조금 했습니다. 저희 작은 오빠는 그래도 자기 아내가 말을 생각 없이 한다는 사실은 인지하고 있어서 그런지 알아서 잘라내고 막아주고 그러더군요. 그런데 조카들이 커가면서 그 제 촉이 또 발동이 되어버린 거예요. 큰 새언니네 여자 조카애는 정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정도로 귀엽고 정이 가고 너무 예쁘고 그렇더라고요. 큰 새언니의 예쁜 곳만 닮고 저희 오빠의 멋진 곳만 닮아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작은 새언니가 낳은 남자 조카아이는 제가 영 정이 가질 않더라고요. 그냥 남의 자식 같고 그런 느낌이 든다고 해야 하나요? 근데 저렇게 상반되는 느낌이 도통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여자 조카아이는 날이 가면 갈수록 저희 큰오빠를 쏙 빼닮고 있었는데 남자 조카아이는 저희 작은 오빠랑 닮은 곳이 단 한 군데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작은 오빠를 불러서 친자 검사를 해보라고 했습니다. 저도 그 소리를 하면서 작은 오빠에게 정말 사과를 많이 했어요. 처음엔 오빠가 제게 무슨 헛소리를 하는 거냐며 아무리 작은 새언니가 싫어도 정도가 있지 선을 넘는 것 아니냐며 제게 불같이 화를 냈어요. 근데 그게 맞죠. 저도 추상적인 촉만 왔었던 터라 그런 말을 꺼내면서도 미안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초강수를 두었습니다. 나 진짜 오빠가 조카랑 친자 검사 받아서 그 결과가 만약 오빠 친자로 결과가 나오면 나 이제 둘째 새언니도 큰 새언니처럼 그렇게 대할게. 정말 약속할 수 있어.
미운 소리도 안 하고 정말 친언니처럼 대할게. 근데 오빠가 친자검사 안 받으면 나 더 못되게 굴 거야? 라면서 말이에요. 원래 제가 생떼를 쓰는 타입은 아닙니다. 작은 오빠는 무슨 말도 안 되는 고집을 부리는 거냐며 저를 어르고 달래다가도 한숨을 푹 쉬고는 너 진짜 우리 아들 내 친자로 나오는 검사 결과 받으면 더 이상 작은 새언니랑 분란 일으키지 마. 너 지금 약속한 거다. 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사실 떼쓰면서 작은 오빠가 들어줄 것 같긴 했습니다. 그걸 노리고 생떼를 부린 거니까요. 저희 본가에서 저랑 작은 새언니는 만났다 하면 비꼬고 앉아 있어서 저희 가족들 모두가 좀 애를 먹곤 했거든요. 작은 오빠는 작은 새언니를 의심 한 자락 하지 않았고 순수하게 제가 더 이상 작은 새언니와 분란을 일으키지 말고 친하게 잘 지내란 의미로 친자검사를 의뢰했습니다. 물론 작은 새언니 몰래 말이에요. 와, 그런데 결과가 진짜 기가 막혔습니다. 충격적이기까지 했지요. 하루는 작은 오빠가 한밤중에 제게 전화가 왔더라고요. 집 밖으로 나와서 술을 한 잔 먹자고 했습니다. 그날이 금요일 밤이었어요. 목소리가 심상치 않아서 전 빠르게 옷을 갈아입고 오빠를 만나러 갔지요. 약속 장소에 나가보니 큰오빠와 큰 새언니도 함께 있더라고요. 조카는 맡기고 나왔다고 했습니다. 자기네들도 작은 오빠가 불러서 나왔는데 너도 불렀냐며 고개를 갸웃하더라고요. 막상 저희를 불러 모은 작은 오빠는 맨 꼴찌로 약속 장소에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눈가가 붉은 것이 울고 온 모양이더라고요. 작은 오빠 얼굴을 보고 나니 저와 새언니는 눈치를 슬슬 보고 있었고 큰오빠가 총대를 매서 무슨 일이냐고 작은 오빠 보고 물어보았어요. 그랬더니 작은 오빠는 큰오빠의 질문에 대답을 하지 않고 되려 제게 너 알고 있었던 건 아니지? 라고 질문을 하더라고요. 저는 영문을 몰라 멀뚱멀뚱 작은 오빠를 쳐다보면서 아니, 앞뒤 다 잘라먹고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거야, 오빠? 라고 했습니다.
작은 오빠는 제 말에 대꾸도 하지 않은 채 가방에서 서류 봉투를 하나 꺼내놓고 소주를 연거푸 들이키더군요. 저는 그 서류 봉투를 열어 내용물을 꺼내봤습니다. 그건 둘째 오빠와 조카의 유전자 검사 결과지였어요. 제가 부탁했던 친자 검사 말이에요. 결과는 구십구 점 칠 퍼센트의 유전자가 불일치하기 때문에 친자의 관계가 성립되지 못한다고 적혀 있더군요. 저는 그 결과지를 보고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제 얼굴을 본 큰오빠네 부부도 서류를 들고 가서 보더니 눈이 휘둥그레졌고 한참 동안 적막만 흘렀습니다. 작은 오빠가 소주를 따라서 마시는 소리밖에 안 들렸죠. 저는 와, 진짜 오빠 애가 아니라고? 라며 중얼거렸어요. 큰오빠는 상황 설명을 해보라며 독촉했습니다. 작은 오빠는 큰오빠에게 설명했어요. 제가 갑자기 조카 자신의 친자 검사를 해달라고 생떼를 썼고 그것만 해준다면 작은 새언니한테 깍듯이 대하겠다고 말을 했기에 저를 달래기 위해 검사를 했는데 결과가 진짜 친자가 아니었다고요. 그러면서 제게 새언니가 바람을 피고 있다는 사실은 몰랐냐고 물어보더군요. 전 진짜 몰랐다고 대답을 했죠. 저희 삼남매 사이에는 침묵이 흘렀습니다. 작은 오빠는 자기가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감이 잡히지 않아서 저와 큰오빠네 부부를 불렀던 거였죠. 그날 긴 이야기를 나눈 끝에 작은 오빠는 이혼을 하기로 했습니다. 사실 뭐 당연한 이야기였죠. 남의 자식을 어떻게 기르겠어요. 저희 부모님께는 천천히 알리기로 하고 그렇게 헤어졌습니다. 와, 그런데 더 웃긴 건 작은 새언니의 태도였어요. 진짜 어이가 없다 못해 웃길 지경이었죠. 아직 저희 부모님께 작은 오빠가 말을 하기 전이었는데 주말에 작은 새언니가 저희 집에 쳐들어오더군요. 펑펑 울면서 저희 부모님 붙잡고 작은 오빠가 이혼하자고 얘기한다며 엉엉 울고, 작은 오빠는 그런 새언니를 잡아 끌고 나가려고 하고 저도 그런 오빠를 도우려고 하니 새언니는 이게 다 저 때문이라면서 욕을 하고 정말 개판이 따로 없었습니다.
항상 교양 넘쳤던 우리 집안이 개판이 된 신기한 사태였죠. 작은 오빠가 새언니를 잡으러 오는 과정에 연락을 한 것인지 큰오빠네 부부도 이어서 도착해 작은 새언니를 끌어내려고 했어요. 결국 저희 아버지는 불호령을 내리시고 어머니는 머리를 잡고 주저앉으셨죠. 전부 진정하고 소파에 앉아 상황을 설명하란 부모님의 성화에 작은 오빠는 정말 참다 참다 모든 화가 폭발해서 그 자리에서 거의 화를 내다시피 하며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오빠의 말에 새언니의 반응이 기가 막혔어요. 이게 다 아가씨 때문이에요. 아가씨 때문에 반강제적으로 친자 확인을 한 거잖아요. 평소에도 저랑 많이 부딪혔으니 정말 제게 앙심을 품고 계획한 일 아닌가요? 만약에 당신 오빠가 제게 이혼을 계속 요구한다면 저는 아가씨를 제 가정 파탄을 일으킨 사유로 손해배상과 위자료 청구할 거예요. 라며 제게 소리를 빽 하고 지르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저도 그 말을 들으니까 눈이 뒤집혀서 따박따박 대꾸했어요. 저기요 언니. 법원의 명령에 의해 친자검사를 확인하는 경우에는 조카의 양쪽 부모의 동의 전부가 필요할진 몰라도 개인적인 용도로 검사를 했을 때에는 부모 한쪽만 동의를 해도 친자검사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언니, 말은 똑바로 하세요. 언니 가정 파탄의 이유가 어째서 저예요? 제가 뭘 했는데요? 제가 언니 보고 외도하라 시켰어요? 아님, 남의 새끼 배워오라고 종용했어요? 내가 뭘 했는데요? 큰언니한테도 깔짝거리면서 본데 없는 행동거지 하는 것도 교양 없더니 아주 집안 망신 혼자서 다 시키고 앉아있네요. 말 똑바로 해요. 언니가 이혼을 하는 게 아니라 언니는 우리 오빠한테 이혼 당하는 거예요. 이혼 사유로는 언니의 외도고요. 아시겠어요? 라면서 말이에요. 저도 정말 있는 힘을 다해 비꼬았습니다. 버릇없이 행동하는 것을 가장 싫어하시는 저희 부모님은 제가 하는 말에 입을 떡 벌리시며 사실이냐 되묻기만 하시더군요. 작은 새언니는 그 틈을 타서 집 밖으로 뛰쳐나갔어요.
작은 오빠는 그런 새언니를 따라갔고 큰오빠네 부부랑 제가 저희 부모님을 진정시켜야 했죠. 며칠 뒤 작은 오빠가 저희 집을 찾아왔어요. 부모님과 저를 거실에 앉혀놓고 새언니와 그날 이후 있었던 일에 대해 말을 하더라고요. 하나씩 얘기해 드릴게요. 새언니는 자신의 아들이 오빠의 친자가 맞다고 주장했어요. 구십구 점 칠 퍼센트가 일치하지 않는다고 하면 영 점 삼 퍼센트는 당신 자식이란 뜻 아니냐고 얘기했다고 하더군요. 그러니까 이혼을 하더라도 양육비 지급하라고 큰 소리를 쳤다고 합니다. 이제까지 친자로 알고 지냈으니 이미 우리 오빠에게 자식과도 다름없는 존재라고 하면서요. 그러고는 이혼을 해줄 테니까 집을 내놓으라고 했대요. 자기는 전업주부로서 정말 힘들게 힘들게 집안일을 해온 거니까 그에 해당하는 보상을 해주면 이혼을 해주겠다고 합니다. 저희 새언니 결혼하고 나서 자기가 더 이상 일을 하고 싶지 않고 전업주부로 전향하고 싶다고 해서 오빠가 그러라고 한 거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게 진실한 사과를 원했다고 합니다. 만일 제가 진심을 다해 사과를 하지 않는다면 이혼하게 된 원인으로 시누이와의 갈등을 내세우고 제게 손해배상 청구를 한다고 엄포를 놨다고 하더라고요. 전 그 모든 이야기를 듣고 정말 무의식적으로 와, 그 정도면 대가리에 똥만 찬 거 아니냐? 라고 혼잣말을 했습니다. 작은 오빠도 제 말에 대꾸를 하며 일단 걔랑 대화를 계속 하다 보면 내가 정신병에 걸릴 것 같아서 나중에 얘기하자고 말하고 집 나왔어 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며칠을 저희 집에서 출근을 하며 부모님과 상의를 하는 듯 하더니 어느새 변호사를 고용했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현재 작은 오빠는 소송 중에 있습니다. 사실 소송이라고 할 것도 없어요. 일방적으로 이기는 싸움이라. 결혼한 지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재산 기여도를 작은 새언니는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작은 오빠네 집은 오빠가 결혼한다고 저희 부모님이 선물로 해주신 거라 애초에 부모님 명의였거든요. 오히려 저희 오빠가 위자료 신청을 했어요. 이혼을 하는 와중에 알게 된 것은 작은 새언니의 상간남이 오빠의 이웃 사람이었단 사실이었죠.
언니는 정말 이혼을 하는 과정에서도 저를 걸고 넘어졌어요. 물론 인정되지 않았지만요. 제가 언니에게 욕을 하거나 나쁜 짓을 하지 않았으니 증거가 있어야 말이죠. 지금은 결과를 앞두고 있어요. 작은 오빠는 오히려 제게 그런 사람과 엮이게 만들어서 미안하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전 오빠에게 전 괜찮으니 마음이나 잘 추스리라는 말밖에 할 수 없었고, 오빠는 제게 그저 고맙다고만 이야기를 하더군요. 참 여자 하나 잘못 들이면 집안이 망한다더니 딱 그 꼴이지 싶습니다. 진짜 그 여자 하나 때문에 왜 우리 오빠가 울어야 하는 건지 기도 안 차서. 그래서 나름대로 소소한 복수를 하기 위해 며칠 전에 작은 새언니에게 메시지를 한 통 보냈습니다. <laughs> 이제 다 끝났지롱. 결국 이혼 당했지롱. 위자료나 줘야 되지롱. 이라고 말이에요. 놀리려고 보낸 거 맞는데 그 여자가 전화도 오고 문자 답장도 오면서 저를 모욕죄로 고소하겠다는 등 정신적 피해 보상 청구할 거라는 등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길래 응, 꼭 해줘 하고 번호를 차단했네요. 아마 오빠의 소송들 또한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것 같고 오빠도 많은 생각을 하게 한 것 같아요. 이번 기회에 저희 가족 모두가 제 촉의 적중률을 믿는 눈치이기도 하네요. 여러분들도 잘 보고 결혼하세요. 저희 오빠도 뭐 결혼 전에 그런 여자인 줄 알았겠나요? 다 속아서 결혼한 거죠. 참 사람 마음 가지고 장난치는 걸 보고 있으니 언젠간 꼭 천벌 받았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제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